야, 김해 계시는 진제스님, 요즘 어찌 지내십니까?
요즘요 그냥 참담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<laughs>
대한민국 경제가 부동산이 참 참담합니다.
예, 예,
이재명 정부가 들어서고 또 대출이라든지 여러 가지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아파트 사는데 많이 주춤을 하다 보니까 또 인구가 많이 소멸되고 하다 보니까 아파트 값이 많이 내려가고 특히 부산은 아성이라는 해운대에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.
네, 예, 네.
부산 부동산 경제를 우리 진제스님 영으로서 보는 견해는 어떻습니까?
부동산이 지금 주춤하고 또 지금 대출 관계 때문에 젊은이들이 아파트 한 채 사기 어려운 상황이 왔습니다. 근데 이거는 이재명의 조작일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국토를 전부 다 중국에 바치려고 중국인들이 들어와서 이 국토를 장악하게끔 그런 계략이라고 보고요. 또 그 속에서는 부동산을 농간을 하여 가지고 이재명이 호주머니 불리는 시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기가 지나가고 나면은 아파트 값은 안정이 되고 나면, 이 정부가 해결이 되고 나면 부동산 값은 정상화로 될 거지만 옛날처럼 그렇게 거품이 많지는 않을 것이다. 그래서 지금은 부동산을 투기하는 것보다 또 매매하는 것도 좀 꺼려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우리 진제스님 보시는 부산 부동산을 팔아야 될까요? 사야 될까요?
그냥 있어야 됩니다.
그래 이제 됩니다. 오늘 진제스님의 부동산 경제 말씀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